우리가 처음 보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와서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라는 계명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완벽하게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저를 완벽하게 지었습니다. 내가 모자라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 모습 그대로, 내 모습, 나의 모습, 그리고 정말 너의 모습 그대로 나는 너를 사랑한다. 완벽하게 예, 지으셨다는 거예요. 꿈만 가지고 소명이 없는 상태가 가장 위험한 상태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꿈을 이루신 분도 있고 이미 그 자리에 가신 분도 있겠지만 만약 아직까지 소명을 못 찾으셨다면 꼭 오늘부터 하나님 저의 소명 무엇입니까? 에 대한 기도를 꼭 같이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어떤 것을 포기하지 않고 헌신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닮고 싶습니다.
어떠한 것으로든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면은 저는 그것만으로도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있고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I lay at your feet. I'm humbled by the wonder of your majesty. One thing I know, I find all I need in your unending.